마귀에게 시험을 받는데 이 시험이 뭐냐는 거지. 여러분들 알아 쉽게. 이 세상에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치 말라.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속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, 자, 세상에 다시 15절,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치 말라는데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이 뭐다? 세 개로 나누면 16절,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, 안목의 정욕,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 쫓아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 쫓아온 것이라. 자, 그러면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시험할 때 마귀를 쓰죠.
네.
이 마귀는 결국 뭘로 가져오는 거야? 이 15절, 16절로 우리를 시험하는 거예요. 누구 허락받고?
하나님.
하나님 허락받고. 여러분 복 받읍시다. 이 시험 이기면요 너무 좋아요. 저는 복을 정말 좋아해요.
아멘.
류인천 목사님, 저는 복 엄청 좋아해요. 성공의 법칙인데 이 성공과 주 안에서 성공하려면 법칙이 있어. 법칙. 그 법칙대로 따라줄 때 마태복음 6장 33절 그 법칙 아에서 여러분이 풀어줘야 돼요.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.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이 너에게 더하시리라가 성공의 법칙 아닙니까? 그의 나라가 무엇이고 그 의가 무엇이고 계속 배우고 있잖아. 그리스도의 나라, 천국. 그죠? 그의 의, 예수 그리스도 같은 말이에요.
아멘.
내가 나라가 돼서 내 안에서 의, 예수 그리스도가 나와야 돼요. 그리스도의 편지로.
아멘.
그게 하늘 나라예요. 이 일을 세우는데 네가 먼저 1순위를 하라. 그러면 네가 지금 근심하고 있는 문제 있지? 더하는 축복으로 보너스로 줄게. 보너스 받을래요. 나는 이것도 받고 천국도 받고 이 땅에 복도 받을래요. 아니, 복도 받는 게 아니라 따라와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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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 언제 보니까 다 따라왔어요. 그러니까요. 네. 여러분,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시험에서 반드시 이 시험의 과목 다 알려줬어요. 안목의 정욕, 이생의 자랑, 육체의 정욕. 이 세상을 사랑치 말라. 이 시험을 가지고 하나님이 성령에 이끌려 마귀를 통해서 여러분들을 시험한다는 거 잊지 마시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는 삶을 살기 원합니다. 아멘. 자.